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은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 나왔는데요. 무지개 다육에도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한 번씩 봤던 아이들, 예쁘게 물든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2,000원짜리 또 새로 입고가 된 아이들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도 종류가 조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노라클론인데요. 노라클론도 정말 착하게 나왔어요. 노라클론 묵둥이 한번 찾아보시면 아주 멋진 이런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이렇게 착하게 나왔어요. 가격이 20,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아이핀이라는 바이솔이에요. 가격은 5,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5두 정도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판도라 가격은 20,000원이랍니다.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네요. 사이즈는 이 정도 되는데요. 풀분 사이즈 정도 되는데 훨씬 더 크죠. 이렇게 큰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이제 이 창이 가격은 타미로스라는 아이가 24,000원 하고요. 핑키라는 아이는 가격이 5,000원 해요. 어우, 노제트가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어우, 예뻐졌죠. 많이 굳혀져서 너무 예뻐진 아이예요. 핑스리온이라는 아이는 가격은 10,000원 하거든요. 노제트는 이런 모습이고요. 젤리하트인데요. 젤리하트도 참 예쁜 아이죠. 손톱끝 좀 보세요. 빨갛게 예쁘게 되어져 있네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레드비치가 이렇게 조금 착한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들은 요즘 나오는 레드비치는 큰 아이들은 가격이 있지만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 가격 10,000원에 착하게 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달샤벳도 가격은 16,000원 해요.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들이고요. 아나캄포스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이런 모습인데 이 아이는 24,000원 하네요. 아메티스트도 요즘 군생이 이렇게 착하게 나왔잖아요. 가격은 16,000원에 나왔는데 뭐 이렇게 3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손톱끝이 이 아이들 검붉은 색감으로 나타나죠. 그리고 이 아이들만의 입장이 새엽처럼 뾰족뾰족한 아이들이고요. 달맞이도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달맞이도 물들면 되게 예쁘거든요. 이 아이들 가격은 5,000원 하고요. 골든벨도 색감 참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이랍니다. 에이핑크라는 아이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인데 정말 작아요. 이 아이도. 근데 가격은 10,000원 하거든요. 에이핑크라는 아이가 소형종인가 봐요. 아주 작은 아이가 이렇게 있답니다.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노을도 물들면 참 예쁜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노을도 자구도 나오는 아이가 있어요. 가격은 25,000원 하고요.
와인피치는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죠. 이렇게 외두로 되어 있어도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스파이시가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스파이시가 묵은둥이 되면 색감 너무 예뻐진답니다. 이렇게 로제트가 참 봉오리처럼 예쁘게 생겼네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8,000원 하고요. 누브라는 가격이 6,000원 하는데요. 누브라는 그냥 국민 창으로서 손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착한데요. 이 아이들도 묵으면 묵을수록 참 예뻐지는 아이들이고요. 네드라는 아이도 있어요. 네드는 가격은 10,000원 하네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매직 초코라는 아이도 한참 유행을 했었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네요. 양쪽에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색감이 예뻐지는 아이. 매직 초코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검붉은 색으로 물들겠죠. 가격은 24,000원 하고요. 이 아이들이 자구가 나와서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글램핑크도 요즘 이렇게 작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모종포트에 나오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7,000원 하고요. 석영이라는 아이도 가격은 5,000원 해요. 이 아이들도 모종포트에 있지만은 이렇게 달달 달궈서 색감 너무 예쁘죠. 고급스러운 색감이에요. 상큼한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12,000원이랍니다. 화이트 소울도 이렇게 있고요. 슈퍼비도 이 정도 많이 이제 성장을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 끝에가 검붉은 색감으로 손톱끝이 되어져 있는 아이거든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모히또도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모종포트에 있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군생으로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레드 밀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화려한 외출도 가격은 10,000원이랍니다. 바이솔 블랙 연꽃 바이솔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5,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도 모종 포트에 있어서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고요. 에리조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물들면 예쁘죠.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화이트 샴페인도 가격은 4,000원이랍니다. 화이트 샴페인도 이 정도 있고요. 카시오 적금 이 아이들도 작은 아이들이죠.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잎장수 보면은 그렇게 완전 신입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8,000원 하고요. 리틀 장미금은 가격이 이 아이들이 3,000원 하고요. 레드 벨벳도 이 아이들 외두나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가격은 8,000원 하네요. 핑크 샷이라는 아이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이 아이도 작아요. 500원짜리 동전만 할까요? 이 아이들도 이런데 가격은 8,000원 하거든요. 네, 되게 많이 예뻐졌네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있고요. 안젤라라는 아이도 있어요. 안젤라는 참 예쁜 아이죠. 이 아이들은 가격은 6,000원 하거든요.
안젤라도 있고요. 프리메라 묵은둥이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들이 묵으면 색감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들도 색감 묵어져서 많이 예뻐졌죠. 이 아이들 가격은 이 아이들이 4,000원 가격 착하죠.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로제스타 이렇게 작은 아이들 소개해드렸죠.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도 많이 굳혀져서 아우 손톱 끝 좀 보세요. 검붉은 색으로 아주 멋지답니다. 레드 파티라는 아이는 가격은 10,000원 하네요. 이렇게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입장수는 이 정도 되네요. 이렇게 많이 그래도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홍수린이라는 아이가 조금 몸값이 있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몸값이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가격은 이 아이들이 18,000원 하거든요. 2,000원 포트에 있는 아이들도 하나하나 소개를 해 드릴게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포트 2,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는 이제 염자 종류도 있고요. 황금 염자도 있어요. 너무 예쁘죠. 황금 염자도 있고 우주목도 이 정도 되는 아이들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논 에반스도 있어요. 철화를 더 많이 보는데 논 에반스도 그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는 아닌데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도 있고요. 블루 서프라이즈도 아직 굳혀지지는 않았지만 이 아이들이 묵둥이가 되면 색감 정말 오묘한 색감으로 너무 예뻐지는 아이들이죠. 천우엽 변경도 빨간 포트에 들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 이렇게 분질을 하는 모습도 있네요. 이 아이들 물들면 예쁘죠. 이런 모습이고요. 에게리아도 이렇게 예쁜 로제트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 아이들 물들면 에게리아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서 끝 라인 쪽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참 예쁘더라고요. 에게리아도 2,000원 포트에 있고요. 오팔리나도 있어요. 이두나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적심 아니면 잇꽂이로 이제 이 아이들이 재배된 아이들이죠. 이두나 외두로 있어요. 오팔리나도 이렇게 있고요. 합식하면 더 훨씬 예쁘겠죠? 이 아이들도 루비던트인데요. 끝 라인 쪽이 빨갛게 물들어서 예쁜 아이들 루비던트 또 빨간 포트에 있고요. 블루 엘프도 빨간 포트에 있어요. 이 아이들은 이제 굳혀져야 되겠죠. 빨간 포트에 있기 때문에 굳혀져야 하고요. 그린이라는 아이도 굳혀지면은 끝 라인이 이렇게 포인트가 돼서 참 예쁘더라고요. 그린이도 있고요. 벨기에 바이솔도 있답니다. 벨기에 바이솔도 가격 2,000원에 있고요. 이 아이들은 레드베리예요. 레드베리 물은 안 들었지만 이렇게 많이 풍성한 아이들이거든요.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티피도 있답니다. 티피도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네티지아 이 아이들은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작아요. 작은 아이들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은 가격은 1,000원 한답니다.
아도데스도 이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컸는데요. 이 아이들도 동글동글하게 말리면 참 귀엽고 예쁜 아이들이고요. 이 은월도 2,000원 포트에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은월도 뽀얀 백분이 있어서 너무 예쁘고요. 타이니 버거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타이니 버거도 2,000원 포트에. 타이니 버거도 이게 합식을 해서 굳혀지면 색감 참 예쁜 아이들이에요. 리틀 잼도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노란 꽃이 펴서 참 예쁘죠. 금은 아니고요. 리틀 잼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구슬 얽히도 이 정도 이제 굳혀져야 되겠죠. 구슬 얽히도 물들면 예쁜데 지금은 아직 조금 굳혀져 가는 도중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굳혀지면은 색감은 더 예쁘게 물이 들 것 같고요. 홍매화도 이 정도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도 어느 정도 이제 키가 크면은 이 정도는 이제 크면서 색깔 물들면 참 예쁘죠. 이 아이들도 홍매화도 가격 2,000원 하고요. 희성미인도 있어요. 희성미인도 많이 이렇게 동글동글해졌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연봉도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예쁘죠? 얼굴 예쁘고요. 수빙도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거든요. 수빙도 이렇게 있어요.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도 이렇게 빨갛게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저도 이 아이들 이제 7포트 합식을 했었는데요. 너무 예뻐요. 합식을 하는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 더 예쁘더라고요. 핑크스팟도 이렇게 3두짜리가 남아져 있는데요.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이렇게 2두도 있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누다가 이 정도 되는 아이들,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가격은 8,000원 하고요. 파이어윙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도 끈 뒤쪽으로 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로제트는 조금 크죠. 이 아이들이 가격은 12,000원 하거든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뒤쪽으로 이렇게 더 예쁘게 물들어가는데 이 아이들이 많이 물고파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12,000원 하고요. 콜드블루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24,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초콜릿 색감처럼 진하게 물이 들어가는데 이 아이들도 백분이 있어서 그렇게 색감이 이렇게 백분에 얹혀져 있어서 색감이 그렇게 진하지는 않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화면처럼 뚜렷하지는 않아요. 실제로 보면 백분이 있어서 아주 멋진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엘코온 가격은 8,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입장 보면은 짤막하게 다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가격 8,000원 하고요. 현동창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조금은 특이하죠.
이렇게 나무 형식으로 올라가면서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에요. 처음 보는데 이런 아이들도 또 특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가격은 6,000원 하고요. 홍옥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 있네요. 이 아이들 가격은 5,000원 해요. 이렇게 빨갛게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들도 모아서 또 예쁘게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심으시면은 이 아이들 이제 늘어지게 심을 수 있겠죠. 홍옥은 정말 빨갛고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빨간 아이들이 들어와 있어요. 가격은 5,000원 하고요. 멜로망스라는 아이죠. 이 아이는 말간하고 교배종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아이들이 색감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요. 이 아이들 이렇게 보면 빨갛죠. 이 아이들 가격은 16,000원 하고요. 노란은 가격이 9,000원 해요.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정도 남아져 있고요. 원종 레귤렌시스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조그맣고 아주 귀엽게 생긴 아이죠. 로제트는 이렇게 조그맣게 아주 많이 있어요. 아이는 샤니인데요. 샤니도 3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더스티 로즈가 이 정도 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었죠. 이 아이들도 가격은 4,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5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파이어필라도 기본적으로 참 많이 가지고 계시죠. 저도 이게 이 아이가 물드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격은 이 아이도 5,000원 하고요. 레드진이라는 아이예요. 레드진도 정말 빨갛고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이런 모습이에요. 이 아이 사이즈는 9cm 풀분에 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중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24,000원 하고요. 애플민트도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렸죠. 이 아이들 이렇게 물들면 빨갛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물드니까 정말 예쁘네요. 독일 샴페인이죠. 이 아이들 작을 때는 그렇게 몸값이 조금 착한데 이 정도 이제 크기가 있으면 독일 샴페인이 가격이 확 올라가더라고요. 가격은 25,000원 하고요. 누비스타인데요. 가격은 20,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이 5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굳혀지면은 이보다 더 빨갛게 물들겠죠? 많이 물들어가고 예쁜 아이들이네요. 이 아이들 아이스핑키하고도 조금 많이 닮은 듯 그런 느낌도 있고요. 피치민트도 정말 인기 좋았죠. 이 아이들 몸값이 조금 있어서 그렇지 이 아이들 핑크색으로 물들고 안쪽에 연두색으로 나와져 있으면 대비가 돼가지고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30,000원 하거든요. 이렇게 4두 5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 정도 4포트 정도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레인스타인데요. 가격은 12,000원 하거든요. 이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우, 이 아이들 빨갛게 물들면 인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고요.
누들프도 이렇게 큰 아이들 가격은 2만원 하거든요. 누들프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아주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레첼 철화인데요. 이렇게 큰 아이들 18cm 이상 되는 아이들 가격은 5만원 하고요. 이렇게 생얼하고 같이 있어서 아주 예쁜 아이들이고요. 부용 철화도 이 정도 너무 예쁘죠. 아담스럽게 이렇게 가지런하게 예쁘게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거든요. 이 아이들 가격은 5만원 하고요. 샤프테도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6만원 하고요. 퓨어러브도 자연군생이에요. 4두로 되어져 있네요. 다른 아이들은 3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 12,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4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엔젤리나 군생인데요. 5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4두로, 이 아이들 이제 5두는 없고 4두로 하나 남았네요. 가격은 90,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물드니까 정말 빨갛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네인지도 정말 많이 인기 좋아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네인드랍도 가격은 36,000원 해요. 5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들도 적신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36,000원 하고요. 이미 묵은둥인데요. 색감 정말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두수는 이렇게 이 정도 되는 보이는 대로 두수가 이렇게 이 정도 되어져 있고요. 완전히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아이들 묵둥이라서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40,000원 한답니다. 이렇게 해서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